책 읽어주는 미주놀 사 장입니다. 저가 매수를 이용하나요? 마크. 여러분, 이 마크 비노비니가 요즘 한경 글로벌 마켓에서도 우리 김현석 기자가 제일 많이 인용하는, 요즘 추세를 기가 막히게 맞추고 있어요. 자, 우리 좀 자긍심을 느껴야 됩니다. 응? 이 적절할 때 이러한 좋은 책을. 자, 질문은 저가 매수 기술을 이용하나요? 자, 마크. 주가가 떨어질 때 바닥을 잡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라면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저는 일반적인 풀백에서 벗어나서 주가가 상승하려 할 때, 즉 피벗 포인트. 자, 피벗 포인트라는 것은 추세와 반전을 알아내기 위한 기술적 분석의 지표인데, 장중의 최고가, 최저가, 종가의 평균값이 전날보다 높으면 강세를 예상하죠. 이 피벗 포인트를 뚫고 올라가면 종가가 강한 상승세를 보일 때 한해 매수할 겁니다. 저는 떨어지는 칼을 절대 잡지 않습니다. 제 경험상 그럴 때는 항상 손실로 이어졌어요. 라이언. 저는 신저가에 절대 매수하지 않습니다. 질문의 요지가 이거라면요. 쟁거. 가끔 바닥에서 물고기를 몇 마리 건지긴 하지만 굉장히 드문 경우입니다. 과거 이십 년 동안 제가 보유한 주식 중 가장 큰 폭으로 움직이며 제 돈의 구십오 퍼센트를 만들어준 주식은 모두 매우 견고한 기반에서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이었습니다. 리치 이 세. 모멘텀을 보고 있을 때는 절대로 안 합니다. 선물에서 때때로 저가 매수 기술이라고도 볼 수 있는 scalping을 하지만 이때도 가격과 보유 기간을 엄격하게 제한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너무 발바닥에서 잡지 말라 이겁니다. 응? 고수들도 그런 욕심 버리고 그냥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파는 전략으로 간다는 거죠. 자, 오 장 질문입니다. 가격 제한은 어떤가요? 저가 주식을 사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고가의 종목을 거래할 때와는 다르게 하나요? 마크. 대부분의 사람들이 큰 수익을 얻으려면 저가에 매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 달러, 일 달러 주식이 이 달러로 오르는 것이 삼십 달러짜리가 육십 달러 되는 것보다 쉽다고 생각하죠. 틀렸습니다. 일 달러짜리가 영 달러가 될 가능성이 더 큽니다. 역사적 사실에서 배워봅시다. 큰 수익을 안기는 종목은 삼십 달러 주변에서 주요 상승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또 저지르는 실수하는 것 중 하나가 종목수를 많이 매집하는 것이 좋으니 저가 주식을 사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완전히 그 반대입니다. 저는 수량을 낮추려 합니다. 매도해야 할 물량이 많을수록 유동성에 문제가 생겨요. 저는 저가 주식보다는, 그러니까 일명 페니 주식보다는 얘기죠. 이십에서 삼십 달러대의 주식을 선호합니다. 저에게는 보통 십이 달러가 하한선이고요.
보유 주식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 달러 이상입니다. 이 가격대는 되어야 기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매수해서 지지가 형성이 됩니다. 이천팔 년에는 약세 시장이 심화되었고 저가 주식이 많이 출현했습니다. 이때는 저도 일반적인 다른 때와 달리 저가 주식을 많이 거래했죠. 하지만 제가 저가 주식을 보유 종목 목록에 올리는 일은 드뭅니다. 만약 목록에 올린다면 이들은 고가 종목보다 더 큰 변동성을 갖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저는 언제나 위험 대비 가장 낮은 가격 포인트에 들어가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니까 매매하기는 하는데 데이 트레이딩으로 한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우리 그런 거 많이 경험하셨죠? 하루에 막 몇백 프로씩 가는 이 페니 주식들을 보면 저도 요즘 그런 거 사냥하고 있지만 지지가 잘 안 되잖아요. 빠질 때 훅 빠지잖아요. 그 이유가 뭐죠? 기관들이 안 사니까. 세력들이 사니까. 자, 동일한 질문에 대해서 라이언, 저는 십오 달러 이하 주식은 거의 사지 않습니다. 좋은 프로필을 보유한 더 많은 회사들은 보통 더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됩니다. 만약 저가 주식을 거래할 경우에도 고가 주식과 같은 방식으로 합니다. 가격이 낮아도 달라질 것은 없어요. 쟁거. 대부분 가격이 싼 것은 이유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해당 종목들은 제가 찾고자 하는 특징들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백 달러짜리 주식이 잘 다져진 베이스 구간에서 breakout을 보인 후 상승하다가 실패하는 경우는 삼 달러 정도의 손실을 제한할 수 있지만 십 달러짜리 주식이라면 일 달러만 움직여도 손실 십 퍼센트를 초래합니다. 또한 고가의 주식은 보통 유동성이 높고 몇 주만 보유해도 주당 삼십에서 오십 달러라는 괜찮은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칠십 달러 이하의 주식은 거의 사지 않는데 최근에 이 달러짜리 주식을 샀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작은 바이오테크 회사인 아이들의 제약을 산 건데요. 이 달러 이십 센트 정도에 사십오만 주를 넘게 샀는데 와, 사십오만 주. 이 주 만에 가격이 육 달러 육십 센트가 갔다가 지지부진한 모양을 보였습니다. 가격 정체가 시작되었을 때 저는 조금씩 물량을 덜어냈고 다 팔았을 때쯤에는 순이익이 백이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인터넷 거품 이후 칠십 달러 이하인 주식을 사서 거둔 유일한 성공 사례일 겁니다. 그때는 많은 주식이 칠십 달러를 넘어 삼백 달러 이상까지 갔지만 저는 주로 사십에서 육십 달러짜리 종목을 거래했습니다. 리치 이 세. 모멘텀으로 거래할 때는 가-, 상대 강도 상위 이, 삼 퍼센트 및 높은 유동성을 갖춘 종목들만 거래합니다. 이 회사들은 대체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제 일반적인 포지션 크기에 비해 더 작은 포지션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식의 고수들은 저마다 자기의 분명한 매매 원칙을 갖고 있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